띵동. 여기는 어딜까요?
제천.
충북?
제천.
<laughs> 제천
요금 1,800원.
도착. 짜잔. <laughs> 뭐지? 이 비주얼. 제천 의림지입니다. 제천 의림지는 농경지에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저수지로 호반의 둘레는 1.8km이고 수심은 8m라고 합니다. 굉장히 깊은데 명승 제20호라고 합니다.
아, 추워.
그렇네요.
그러네요. 소나무와 버드나무가 숲을 이루어 재림이라 불린다.
네,
그렇대요.
그렇네요.
저수지.
세종실록에 의림지라고 하고 정인지에 의해 두 차례 수리하였다는 기록이 있고 항일운동기인 1914년과 1918년까지 대대적으로 수축하였으며 1972년에 장마에 뚝이 무너진 것을 이듬해 복구하여 오늘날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아, 낚시하셔, 대박.
낚시하네. 제천에 놀 곳이 여기밖에 없다. 규.
네, 그렇다규.
한번 돌아보자. 규.
그러자규.
옥수수 먹고 싶다. 규.
먹고 싶다규.
어버버 하고 싶다. 규.
<laughs>
<laughs> 놀이공원도 있다. 규.
규.
자, 막간을 이용한 게임. 껌베기 게임.
내가 이겼잖아.
가위바위보. 아니, 다시 하는 거지. 이거 촬영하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껌베기. 야! 아, 진짜, 야, 진짜. 봐봐, 야, 기회는 나한테밖에 없어, 이제. 야, 니가 몇 네 잘못이야. 기회는 나한테밖에 없어. 와. 야, 니가 실패하면 너 아니야, 합니다. 아, 빨리. 아. <laughs> 아, 여기 딱 카메라 나오게. 빨리. 아, 빨리.
아, 나, 아, 너, 아,
아. 울지 마. 야, 눈곱 떼고. 야, 눈곱 왜 있어? 야, 할머니가 됐어. 화장 다 이뤄졌어. 입이 작아. <laughs> 맛있겠다. 바구리 껌 맛있겠다. 자, 너도 이제 한 번 해.
없다고.
없어? 아니, 방금 먹은 거.
아, 배 떴어.
아, 진짜? 네, 이겼다. 의림지 역사박물관. 우리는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물론 바구리가 싫어하는 역사지만 그래도 가보겠습니다. 이쁘죠? 초록초록.
예쁘다.
이쁘냐?
응.
네가 더 이쁘다.
헐.
갑자기 쏟아지는 장대비. 의림지 컨텐츠 끝. <laughs> 망했다. 우시.
오씨.
하는 수도 없이 카페를 가자고 인근의 의림지 근처에 카페를 왔는데 비가 그쳤네요. 그래도 카페가 너무 이뻐서 한잔 하는 걸로. 우와, 예쁜데? 카페피노.
응, 그래 먹어. 그 딸랭이 삼이라고 하잖아. 그거 있잖아. 그런 삼 딸랭이 삼은 있잖아. 이 방울삼이라고 하거든. 그건 있잖아. 안에서 없어. 네 먹은 거야. 그런 거. 다 이렇게 삼이 이렇지. 가지고 만든 거지. 접대를 또
두꺼비식당 본점, 제천의 명물이죠. 왔습니다. 앞에 두꺼비 정육센터, 두꺼비존, 두꺼비식당
금방 난다고. 여기 나면은 급하면 되니까.
입니다.
뭐가 하나는 그거 하고 하나는 저 물김치.
지글지글.
<laughs>
맛있겠다.
아, 맵다. 매운맛은 진짜 맵겠는데?
드릴까요, 이거?
에? 아니 내가 먹을 테니.
마무리 멘트 해봐라.
하늘 너무 예쁘다.
<laughs>